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팀노바, 팀노바를 예전에 다니시다가 이제 그만둔 학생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근데 이제 지금 이런 질문과 함께 댓글을 달아주셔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프 팀장님 질문 있습니다. 공부든 게임이든 항상 일정 수준 이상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 포기하는 건 어떻게 극복을 해야 할까요? 이게 이제 질문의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내용이 되게 길어서 저는 이제 다 읽어봤는데 이제 한번 제가 천천히 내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은 요거 읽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하고 계속 이렇게 하셨지만 많이 금방금방 포기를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두려움도 되게 많은 거, 많으신 것 같고, 뭐 여러 부분에서 이제 많이 그래서 힘들다라고 이제 하시는 건데, 음, 이제 여기부터 개발자의 꿈도 사실 사 년 전부터 꿨어요. 처음엔 제대로 공부 없이 일단 국비 지원으로 갔다가 공부도 제대로 안 하고 가서 당연히 계속 뒤처지고 있었는데, 근데 사실 공부를 미리 선행을 해, 그러니까 학원을 잘하려고 가는 거, 배우려고 가는 건데 선행을 해야 되는 거는 저는 사실 동의를 잘 못하겠어요. 그래서 팀노바 올 때도 공부하고 오라고 얘기 안 하거든요. 그냥 영어 공부나 하, 하고 오시라고 하는데, 음, 근데 좀 뭐 현실이 그렇긴 하죠. 그쵸? 현실이 좀 공부 근데 팀노바 오실 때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왜냐면 이상하게 공부해서 오면은 나중에 장애가 생겨서 더 안 좋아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되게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음, 공부도 제대로 안 하고 가서 당연히 계속 뒤처지고 있는데 팀플잭 한다고 하니까 무서워서 그만두었고요. 아, 두려움이 되게 많으시죠? 그 상태로 알바하면서 나름 찔끔찔끔 공부하다 팀노바를 알게 되고 고민하다 마음먹고 팀노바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당시 마인드가 팀노바 왜 포기하지? 왜 남하고 비교해 그냥 뻔뻔하게 버티고 하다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싶었고, 나름 공부한 상태로 들어가서 자신이 있었는데 결과는 한 달 만에 포기였습니다. 당시엔 그냥 재능이 없나봐, 나랑 안 맞네, 다들 잘하는데 왜 나는 못할까 하면서 도망을 쳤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시간 배분과 공부 방향성을 못 잡은 게 문제였어요. 아침에 오늘은 뭐를 공부하고 몇 시간을 써야 할지 이런 목표들을 하루하루 하루마다 정하고 공부를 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하니 실패를 했어요. 근데 되게 제가 이거 보면서 느끼는 게, 어, 이렇게 자기가 생각하는 믿음의 패턴이랑 뭔가 다르면 어, 좀 많이 이렇게 당황하시는 성향이 아니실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지금도 사실 뭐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른데 저도 대략적으로 계획을 세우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해야 될 것만 list up 하는데 되게 신경을 많이 쓰지 뭐 꼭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걸 안 하면 큰일 난다 이런 느낌으로 살진 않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도 사실 살아갈 수 있는데 그 루틴이 문제였다는 게 맞을까요? 그러니까 그 이유나 이런 부분들이 되게 명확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거 아니, 그렇게 안 해더라도 잘하는 친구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은 재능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코딩이라는 거는 사실 그냥 엄청 똑똑한 사람들이 뭐 재능이라면 재능일 수 있겠는데, 제가 해보니까 재능보다도 더 무서운 게 결국에는 내가 이거를 왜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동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정말 에이디에이치디 있는 친구들, 일반인들보다 많이 집중력도 떨어지고 문제 많은 친구들도 결국에는 팀노바 졸업하려고 끝까지 막 있고, 그리고 사 년 전에 에이디에이치디 있는 친구 한 친구가 나갔다가 이번에 다시 들어왔거든요. 그 친구도 순간 욱해가지고 저 그만둘래요 이렇게 한 거예요. 안 좋은 피드백을 받다 보니까. 그래서 뭐, 뭐 그래 어쩔 수 없지 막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봤는데 사 년 동안 굉장히 뭐 국비도 다니고 막 방황하다가 결국에는 역시 팀노바다 하고 다시 온 거예요. 근데 개발은 잘하는데 여전히 이제 고쳐야 될 부분이 많아서, 이제 왜냐면 그 친구를 뽑는 회사 입장에서는 이 친구가 하자가 있으면 절대 뽑으려고 하지 않아요. 회사는 되게 냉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하나 다시 같이 개선을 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의지가 있으니까 정말 요새 엄청 잘하거든요. 그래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의지라는 거나, 의지라는 게 그냥 생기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의외로 왜 사람들한테 오래 공부를 해야 되니까 우리가 이걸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이유가, 어, 사람들은 이제 방향 설정할 때 잠깐 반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처음에 아, 나 개발자 한번 해볼까? 이럴 때만 굉장히 의욕이 불타오르고, 실제로 개발자가 마주할 그 어려운 현실들을 경험하면은 기겁을 하거든. 근데 실제로 개발자 나중에 하게 되면 제가 말, 말하고 싶은 건 더 힘들 거라는 얘기밖에 못 하겠어요. 그리고 어, 전 이런 케이스는 그냥 하지 마세요라고 그냥 얘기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긴 하거든요. 왜냐면 결과를 본인 스스로 정하고 얘기를 하시니까, 어, 나는 이런 성향이다, 어, 난 이렇다, 나는 이런데, 어, 너는 나를 고쳐줄 수 있겠니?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사실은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이거 의사들도 할 수가 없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결국에는 자기 인생 바꾸고 싶은 거는 자기가 바꾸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뭔가 되게 구구절절해요. 근데 공감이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 진짜 어느 정도 저분은 성향은 굉장히 완벽주의자 성향이 있어서 저럴 수도 있겠다. 자기가 생각하는 그 루틴이 깨지면 굉장히 힘드신 그런 성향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은 들어요. 그런데 이거를 이해해 주다 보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세상에서, 저도 그래요. 제가 성격이 진짜 그지 같잖아요. 저도 하자가 많은 사람인데 근데 저는 제 학생들에게 많은 신뢰나 지지를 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실력이 있어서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저는 되게 하자가 많고 문제가 많은 사람인 건 맞아요. 제가 봐도 약간 성격적으로는 조금 되게 많이 직설적이고, 물론 이제 코칭할 땐 도움이 많이 되지만 뭐 그 외적으로 인간관계 할 때는 조금, 아, 좀 되게 너무 내가 이렇게 너무 솔직했나 이렇게 생각할 때도 되게 많거든. 그래서 좀 안타깝다 생각할 때도 있는데 스스로를. 근데 문제는 실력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일할 때는 이해를 해주는 거예요, 많은 학생들이. 그래서 내가 되게 고맙게 생각을 하거든. 근데 그런 거예요. 되게 예민하신 거예요. 저도 되게 예민한 성격이라 어느 정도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 이 글을 읽다 보면. 어, 근데 보면은 예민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뭐가 실패가 있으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성격상. 왜냐면 버그가 없이 좋은 프로그램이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좋은, 좋은 앱이 만들어지려면 일단은 버그를 많이 경험하면서 계속 망치를 두들기듯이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스트레스 저항성이 되게 낮으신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보통 살면서 약간 그 실패를 너무 두려워하다 보니까 되게 많은 우여곡절이 좀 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런 훈련들을 많이 못 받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자존감 자체가 실패하는 거에 있어서, 그러니까 보통 이제 실패하면 버그가 생기고 막 그러면 사실 기대한 것보다 떨어지면 사람이 실망하고 스트레스 받아. 근데 그 스트레스를 저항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약할 수 있죠. 이런 부분, 이런 분들은 그냥 되게 많이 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단순하고 무식하게 많이 하는 건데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생각하는 경향도 있어 보이시고 되게 복잡하세요, 보면은. 이렇게 섬세하신 분들 가끔 있긴 한데 그럴 때일수록 오히려 어, 그냥 해 막 이렇게 <laughs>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을 이해 못해서 무식하게 마초적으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어차피 그렇게 생각 많아봤자 그냥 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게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라도 한다는 거에 의의를 둬야지 생각만 엄청 많은 거예요. 저도 아이엔티피 성향이라 생각이 되게 많은 편이거든요. 게으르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거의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은 이렇게 누워서 생각만 막 해요. 이렇게 막 요즘 뭐 어떤 정보가 많나 막 이러면서 이렇게 뭐 학생들이 자기 업무 성과를 저한테 보낼 때도 있어가지고 뭐 그런 거 분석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누워서 되게 게으르, 저는 제 관점에는 게으르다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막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데 어, 저처럼 생각이 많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케이스는 잘 활용하면 정말 창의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살아오는 거를 이렇게 구구절절이 길게 쓸 수 있다는 것도, 그리고 그거에 대한 원인이나 이런 부분도 자기 나름대로 또 해석해서 얘기를 하시는 거 보면 아, 창의성이 어느 정도 있어 보이신다라고 느껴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여기서 제일 위험한 거는 자기 합리화적 성향도 같이 보이는 것 같아서 그 이런 유형의 학생들은 잘 가다가도 멘탈 그냥 막 바사삭 하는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좀 문제 같아요. 근데 일단은 내가 팀노바를 선택을 했을 때도 아마 그 강사에 대해서도 다양한 생각을 하셨을 것 같고, 그런 부분에서도 그렇고, 이제 자기가 이제 그 보통 팀노바에서 포기하는 분들은, 오프라인에서 포기하는 분들은 내가 과제를 충실히 해서 좋은 평가를 받으면 다행인데 혹시라도 안 좋은 평가를 받으면 어떡하지? 그런 압박감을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나 예민하고 내향적인 성향의 사람일수록 그게 되게 심했어요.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사회는 어, 냉정합니다. 냉정하고, 그리고 그걸 떠나서 그냥 사람들이 원하는 평균치가 있어요. 근데 그 평균치를 제대로 안 하시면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이분도 보면 코딩을 하시다가 다시 또 그 코딩 낭인이 되신다고. 어, 왜냐면 코딩이 재밌어요. 그 묘한 매력이 있어. 그래서 코딩 포기하면 다시 하는 분들 진짜 많이 봐요, 저는. 그래서 실제로 이분만 그런 게 아니고 코딩을 포기하고 그래도 그때 그 짜릿한 느낌? 내가 원하는 걸 만들었을 때 그 짜릿한 느낌을 잊지 못한다니까. 근데 되게 재밌어요. 근데 이거 자체를 굉장히 스트레스로 받아들이고 계신 거 아닐까. 근데 사실 사람이 어떤 직업을 한다는 건 다 어렵, 어려운 면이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행복한 부분이 있, 있으니까 하는 거거든요. 저도 제가 제 개발하는 거를 쉬지 않고는 있지만 그래도 그 학생들 가르칠 때의 그 만족감? 그 되게 고연봉으로 만들어서 보낼 때 그 어떤 뿌듯함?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나 정도 하는 사람 없다라고 하는 그런 프라이드? 이런 것들이 저를 지탱하는 거지 일이 절대 힘들지 않고 스트레스가 적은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매번 수업할 때 너무 협조를 안 해주는 친구를 본다거나 그럴 때 굉장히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편이라서 너무너무 힘들죠. 근데 그거를 근데 이게 스트레스가 사람마다 스트레스 저항성이 너무 달라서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스트레스가 있는 거는 긍정적이래요. 그 뇌과학자분이 그러더라고. 근데 어 내가 이거를 진짜 막 죽을 만큼 못하겠다. 그래서 막 스트레스 너무 받아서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그냥 다른 직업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근데 만약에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내가 견딜 수 있, 있는 범주의 스트레스다라고 하면 계속 재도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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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어, 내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지 못하겠다. 코딩 낭인들 이런 케이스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몇 년 쉬었다가 다시 하고 쉬었다 다시 하고. 근데 나중에 후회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아예 포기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죠. 되게 매력적인 직업이에요. 근데 이제 이 부분에서 본인이 어, 자신의 정체성을 되게 명확히 하고 잘 만드는 게 핵심이겠죠. 그래서 이런 삶의 태도를 고치고자 하려는 의지가 되게 강하시지만 실제로 그거를 작은 거부터 실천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아주 작은 약속을 혼자 한번 해보세요. 제 생각은 그냥 오늘 뭐 한 시간 무조건 코딩할 거야 라는 거. 근데 한 시간 코딩하는 거는 그렇게 또 압박감이 없잖아요. 저도 운동할 때 되게 힘들 때 항상 뭐 보면은 제가 원래 이제 뭐 덤벨 프레스나 뭐 이런 거를 뭐 한 열 세트 같은 거 원래 했었는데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하면서 열 세트부터 하면 너무 힘들거든요. 근육이 다시 이렇게 어, 안 좋아진 상태에서 다시 하려면. 그러면은 다시 시작할 때 루틴이 한 막 이, 삼 주 쉬었을 때 다시 시작할 때 예전 무게하면 처음부터 너무 힘드니까 한 삼 세트만 해요. 그러니까 지금도 하는 실천하는 건데 삼 세트씩 두 번, 그러니까 이틀에 연속 걸쳐서 하고 그 다음 날부터 사 세트로 조금씩 올려요. 할만하면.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사 세트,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오 세트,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오 세트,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다시 열, 열 개 하던 그때처럼 다시 돌아갈 수 있죠. 그러면은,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이 뇌가 발달하는 걸 믿으세요. 우리 몸이 변하는 걸 믿으세요. 왜냐면 진짜 같은 무게라도 조금씩 조금씩 늘리면 하루하루가 내 몸이 달라지고 그거를 지탱하는 무게 자체, 그러니까 지탱하는 힘 자체가 달라지는 게 느껴요. 그 하루하루 차이에도. 그러니까, 어, 그 이런 분들은 굉장히 예민하고 완벽주의자 성향이라서 자기 루틴이 깨지면 좀 거기서 완전히 아, 처음부터 다시 하고 싶다 뭐 이런 성향으로 가는 분들도 꽤 많이 봤거든요. 어, 그리고 아마 그 나름대로 심리적 그 묘한 그런 부분들이 되게 자기 자신을 자꾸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뇌는 원래 똑똑해서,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똑똑하다기보다는 우리 뇌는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스트레스가 많이 발생하는 상황에, 어, 항상 회피하게끔 자꾸 유도를 한대요. 그래서 그런 메커니즘을 좀 알고, 그리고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본인이 목표를 명확히 설정을 하면 좋아지겠죠. 근데 아마 그렇게까지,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암 생길 수도 있어. 어, 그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활성산소가 많이 나오니까. 어, 그래서 사실 뭐 이거를 막 억지로 하세요라고는 못 하겠어요. 무식하게 막 이거 하세요라고는 못 하겠는데, 내가 진짜 이거 왜 해야 돼? 라는 생각에 그 철학이 기반이 되시면 기존과는 좀 다른 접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해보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약간 여러 가지 복합적이신 것 같아요. 제가 뭐 정신과 의사가 아니니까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제 뭐 그냥 어떤 학원 선생의 어떤 원장의 어떤 주관으로 이렇게 비슷한 패턴의 사람들을 많이 본 결과, 음, 보통은 저는 근데 막 이거를 막 서로 막 얘기를 해서 어, 잘 될 거야, 같이 해보자 이렇게 절대 얘기 안 해요. 보통은 그냥 뭐 하지 마세요 왜 이래요 그냥. <laughs> 왜 그렇게까지 힘들면서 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된다면 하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적당히 하고 적당한 개발자 돼서 적당한 대우받으면 살든가. <laughs> 제가 왜 자꾸 이렇게 최고 최고를 원하고 최고의 연봉, 최고의 어떤 기초를, 기초에선 세계 최고 이거를 왜 외치겠어요? 다르니까. 프라이드 자체가 다르니까. 내가 이 일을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그거거든. 나는 딴 건 몰라도 국내에서 최고, 세계에서 최고인 거 하나는 꼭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나의 소망이었고 그게 내 꿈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어 뭐 엄청 경쟁이 심한 분야라고 말하기 힘들지만 그렇지만 정말 많은 강사분들이 있는 이 분야에서 최고의 결과가 나온다는 건 저한테는 굉장히, 제 인생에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차피 인생은 범우주적으로 생각하면 다 찰나의 순간이거든요. 우리는 뭐 사실 금방 죽어요. 근데 내가 내 인생에서 나, 나 스스로한테 뭘 해야 될까? 내가 일하는 건 어쩔 수 없이 일하는 거예요. 자본주의에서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못 먹고 그리고 되게 안 좋은 집에서 살아야 돼. 그래서 그게 싫은 거야. 그럼 그래서 일을 하는데, 그러면 이건 내가 어쩔 수 없다. 내가 타협할 수 없는 부분이구나. 그냥 일단 일을 해야 돼. 그럼 일을 왜 해야 돼? 그럼 어떤 일을 할 거야? 그러면 생각해보면 너무 이 직업이 많아. 근데 그 중에서 나를 흥분시키고 내가 비교적 오래 잘할 수 있고 내가 힘들더라도 버틸 수 있는 게 뭔가 생각을 해보, 해보고 결정한 게 개발자와 지금 이런, 이런 이렇게 강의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저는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학생들이 뭐 할 때 뭐 어떻게 저를 바꿔주세요, 뭐 어떻게 해주세요 할 때 그때 제일 기가 차요. 어떻게 바꿔 내가. <laughs> 내가 신도 아니고. 되게 오만한 거예요. 내가 그걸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오히려 그 친구들이 의지가 있, 있는 상태에서 어, 그 의지는 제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꿈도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의지가 있는 친구들이 뭔가 한다고 했을 때 그거를 바꿔준다. 바꾸는, 바뀌는 방법은 어, 어떻게든 만들어주죠. 같이 연습하고. 그런 거는 해줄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어떻게 막 많이 바꿔드리긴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 본인 성격 자체가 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되게 섬세하신 분이신 것 같아요. 글을 봤을 때. 왜냐면 보통 단순한 분들은 이렇게 되게 세세하게 글을 못 쓰시거든요. 그런 거 봤을 때 되게, 그리고 글의 방향이 되게 어, 여러 방향인데 약간 핑계 같긴 한데 어, 그래도 되게 되게 다양한 관점으로 되게 입체적으로 쓰셨다 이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들면서, 아, 이분은 되게 섬세하고 입체적이고 아, 좀 창의적 성향이 보인다. 오히려 난 장점이 보였지 뭐 그렇게 막 뭐 못하는 분이라는 생각은 많이 안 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이고, 근데 모르겠어요. 자기 의지적인 부분이 좀 그럴 수 있고 예술가적 성향이 좀 있으셔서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예술가적 성향이 있는 사람들은 자유로운 걸 좋아하거든. 근데 자유, 개발 쪽에서 자유가 생기려면요, 일정 수준 이상의 스킬을 쌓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 다음에 작품은 내 맘대로 만들 수 있거든. 어, 그러니까 기술이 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좀 창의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면, 저는 굉장히 창의적인 분으로 느껴져서 그렇게 할 때 아마 굉장히 재밌게 하실 수 있을 텐데 거기까지 가시기가 좀 힘든 거죠. 근데 뭐 거기까지 뭐 그러면 고시 패스하고 의대 가고 의대 가서도 뭐 의사 되는데 그렇게 막 대학병원에서 조인트 까이면서 그렇게 막 고생고생하면서 되는 사람들도 결국에는 자기들이 꿈꾸는 그 이상이 있잖아요. 사회에서 존경받고 돈도 많이 벌고 그런 꿈을 쫓으니까 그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꿈이 무엇인가, 막연히 그냥 코딩을 하고 싶다 이런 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